인생길 외로운 길 길을 잃고 방황하며 눈물 골짜기로 다닐 때에 나와 함께 하시네. 땅의 깊은 곳도 지으시고 산의 높은 곳도 지으신 주님, 우리의 모든 것 다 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네.
강 흐르고 주께서 옷을 입은 같이 빛을 입으시고 우리를 비춰주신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하늘 하나님의 은혜의 강 흐르고 주께서 옷을 입은 같이 빛을 입으시고 우리를 비춰주신다. 내 영혼 이끄사 영원한 빛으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사람의 지식이나 인간의 말을 들으려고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만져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나를 변화시키시고 내게 능력을 주시는 바로 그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여, 말씀을 듣는 이 시간 우리의 근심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두려움이 소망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예배드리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어, 어느 젊은이가 이제 직장을 잃고 실직, 실직자가 됐습니다. 이제 실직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좌절해서 집에서 막 있는데 견디다 못하고 집에 있는 게 너무 괴로운. 그래서 이제 어떤 소문을 듣게 됐는데 교회를 가면 선물을 준다. <laughs> 그런 얘기를 듣고, 시간이 많은데 뭐 시간이 남는 게 시간인데 교회는 한번 갔다 와야겠다. 교회 가서 선물이라도 받아야겠다. 교회를 왔어요. 그래서 제일 뒤에 앉아서 이렇게 예배를 끝까지 잘 버텼어요. 예배가 다 끝나고 이제 목사님이 오셔서 이제 악수를 청하길래, 아, 드디어 이제 선물을 주실 건가 보다. 어떤 선물을 주실까? 목사님 악수를 하면서 아, 잘 오셨다고 그러고는 선물을 안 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속상하고 속은 같은 느낌, 느낌도 들고, 그래서 목사님께 물어봤답니다. 목사님, 제가 교회에 오면 선물을 주신다고 하던데 뭐 주실 것 없습니까? <laughs> 그런 거예요. 목사님도 당황스럽잖아요. 갑자기 선물을 달라고 하니까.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삼 년 동안 열심히 예배 드리시면 집사 드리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 정말요? 삼 년간 열심히 예배 드리면 집사들이 집사 주신다고요? 그래서 네, 예배 빠지지 않고 열심히 드리시면 집사 드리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아, 목사님 보니까 돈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laughs> 어떻게 집을 사주신다 그러지? 네, 목사님이니까 거짓말 하지 않으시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열심히 주일 예배를 드리고 오후 예배 드리고 수요 예배 드리고 새벽 예배 드리고 모든 예배란 예배는 다 드렸답니다. 목사님 입장에서는 한 청년이 등록했는데 그때부터 예배를 빠짐없이 다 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귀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좋은 일꾼 보내주셨다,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삼 년이 가까워진 어느 날 이 청년이 목사님에게 심방 예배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신, 청년의 집에 가서 심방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청년이 집을 새로 산 거예요. 그래서 입택 입주 감사 예배를 드리자고 이제 목사님을 초청한 겁니다. 그래서 같이 예배를 열심히 드렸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청년이 얘기하는 겁니다. 목사님, 제가 처음 교회 가게 된 것은 사실 교회 가면 선물 준다 그래서 <laughs> 교회 갔습니다. 근데 선물을 안 주셔 속은 것 같아서 목사님께 뭐 주실 거 없냐고 제가 여쭤봤는데 목사님께서 집 사주신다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열심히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집 사주신다는 것이 집을 사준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하, 배신감에 속이 많이 상해서 목사님을 고소할 거다 <laughs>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예배를 드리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그 이전의 인생에 제게 있었던 모든 괴로움이 사라지는 겁니다. 변변찮은 직업 하나 없어서 괴로웠던 그 날들, 남들 다 있는 명함 하나 없어서 속상했던 그 모든 시간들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모든 괴로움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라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일을 하기 시작해서 남들 십 년 걸리는 거 저 이 년 반 걸려서 집을 샀습니다. 그래서 감사하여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다 고상하고 수준이 있는 것 같아 보여도 배운 사람은 또 배운 대로 유치하고 또 못 배운 사람은 못 배운 대로 또 유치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유치하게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예배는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예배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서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하고 우리의 삶을 값지게 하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 잘 나오셨습니다. 예배는 그냥 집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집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하고 복되게 하고 기쁘게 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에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 새 힘을 받고 하나님 나라를 얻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은혜도 함께 얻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주 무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아, 찌는 듯한 무더위, 낮에 다닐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태양이 이글거리는 그런 여름에 한 분이 이제 읍내에서 이제 일을 보고 자기 마을로 이제 지쳐서 이제 마차를 몰며 이렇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을을 가는 그 길목에 한 분이 마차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하, 보기만 해도 스산한 거예요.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온통 검은색으로 옷을 입고 검은 모자, 검은 망토, 검은 옷, 검은 장갑, 검은 치마, 검은 바지 서 있는데 하, 태우기 싫더랍니다. 그래서 지나갈까 했는데 이렇게 찌는 날, 더운 날 여기서부터 마을까지 걸어간다는 건 도저히 힘들겠다 싶어서 마차를 멈춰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태우는데 그분이 마차에 올라오는데 날이 더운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올라오니까 찬바람이 싹 부는 게 이상한 거예요. 그분이 앉혀놓고 마차를 몰고 가다가 도저히 궁금했어서 안 되겠어서 물어봤습니다. 아, 혹시 뭐 하는 분이십니까? 뭐 하는 분이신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그렇게 검은색으로 입으시고 우리 마을에는 무슨 일로 가십니까? 이분이 대답을 합니다. 아, 저는 콜레라 여사입니다. 저는 이 콜레라 균을 이 마을에 가지고 가서 이 마을 사람 모두를 죽일 작정입니다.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이 깜짝 놀라 화를 내면서 무슨 소리냐고, 빨리 당장 내린다고, 내, 당신을 뭐하러 내가 태우냐고, 우리 마을 사람 다 죽게 하는데 내가 어떻게 당신을 태워갈 수 있냐고, 당장 내리라고 막 화를 내면서 내리라고 했답니다. 그랬더니 이 콜레라 여사가 싹 웃으면서 하, 내리라면 내가 내릴 수 있지요. 그러나 이미 나는 마차에 탔고 내가 내려도 여기에 콜레라 균을 두고 가면 오늘 밤 당신과 당신의 가족은 다 죽게 될 것이요. 그래도 내가 내리길 바라오. 그런 거예요. 하, 어떡하면 고민이 막 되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을 다 죽일 수 없고, 그렇다고 자기와 자기 온 가족이 죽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러면 몇 명을 죽일 작정인지 물어본 겁니다. 몇 명을 죽일 작정이요? 나는 이번 여름에 오백 명을 죽일 작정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오백 명 죽이려면 차라리 우리 가족이 다섯 명이 죽건, 죽건 죽는 게 낫지. 안 된다고 막 그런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사백 명만 죽일게. <laughs> 그런 거예요 또. 아, 그래도 안 된다고. 그래서 마지막에 협상을 해서 언제까지, 어느 선까지 협상을 했냐면 스무 명만 죽이기로 합의를 보고 이제 마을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무거운 마음으로 마을 입구를 들어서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마을 어귀에부터 이미 죽은 사람들이 막 있는 거예요. 언뜻 보기만 해도 수십 명, 수백 명 죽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화를 내면서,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랑 협상을 하기를 스무 명만 죽기로 했는데 왜 이렇게 벌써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겁니까? 막 그런 거예요. 콜레라가 무슨 말이요? 난 아직 단 한 명도 죽이지 않았어. 그런 거예요. 아니 당신 눈엔 이게 보이지 않소? 그러니까 아, 이 사람들 말이요? 이 사람들은 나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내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지레 겁을 먹고 놀라 죽은 것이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문제가 우리를 망하게 합니까? 아니면 문제가 아니라 근심 때문에 우리가 망합니까? 우리의 삶에 일어난 사건이 우리를 망하게 합니까? 아니면 그 사건으로 인한 두려움으로 우리가 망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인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도 우리의 삶에는 왜 여전히 두려움과 근심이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근심을 그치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제자들이 바다 가운데 곤란한 일들을 겪은 사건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 예수님을 만납니다. 근데 그, 주, 그 와중에도 이 제자들이 듣는 이야기는 뭡니까? 삼십일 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들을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는 겁니다. 작은 자여. 우리가 왜 근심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가? 우리의 믿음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믿음이 굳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성경 구절 한 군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화면에 준비가 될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왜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고 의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는가? 믿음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근심이 사라지는데 이 믿음이 굳건하지 못한 거예요. 어느 목사님께서 이제 예전에 지방에서 목회를 하실 때 옛날에 이제 간혹 교회에 이제 귀신 들린 사람이 한두 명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도 귀신 들린 사람이 한 분 있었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권사님과 집사님들과 함께 모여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앉혀놓고 아, 귀신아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을 명하는 귀신아 떠나가라, 막 그런 기도를 같이 드렸답니다. 막 기도를 드리고 난 다음에 이제 찬송가도 막 부르면서 그런 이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잘 떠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안 되겠다. 우리 말씀을 읽읍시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으니까 성경을 읽읍시다. 다 앉아서 그 분을 앞에 앉혀놓고 다 앉아서 성경에서 귀신이 쫓겨가니라, 귀신이 떠나니라 이런 말씀만 계속 찾아서 한 분씩 한 분씩 돌아가면서 이 말씀을 읽었답니다. 이제 그 앞에 앉은 분은 이제 풀이 죽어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앉았었고 한 분씩 읽고 있었는데, 근데 마침 그날 이 교회에서 가장 믿음이 연약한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시간이 됐는지 거기 같이 앉아 있다가 그분 차례가 돼서 이제 그분도 성경을 읽게 된 거예요. 귀신이 떠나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라. 그런데 고개 푹 숙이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눈을 확 뜨고 그 사람을 보더니 야, 너는 안 믿잖아. 너는 안 믿는데 그걸 왜 읽어? 그러는 거예요. 이분이 깜짝 놀라서 그때부터 믿음을 다시 새로, 이분 때문에 교회가 은혜를 많이 받고 교회가 부흥했다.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다 나와, 다 나온다고 다 믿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들을 때는 모릅니다. 들을 때 다 앉아 계신 분들은 믿음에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나아가거나 문제에 부딪히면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 사이에 차이가 있습니다. 믿음은 씨앗을 품는 것과 같습니다. 씨앗, 이제 큰 나무는 처음부터 큰 게 아닌 거잖아요. 아주 작은 손톱보다 작은 씨앗으로부터 시작돼서 커서 자라 큰 나무가 된 겁니다. 믿음은 씨앗을 품는 것과 같아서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있는 사람이나 믿음이 없는 사람 처음에는 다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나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면서 이 믿음으로 말씀을 품은 사람은 이 씨앗이 점점 자라서 거대한 나무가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 말씀이 자라나지 못하고 어디로 갔는지 다 사라지고 맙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자라나도록 아멘하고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해야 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말씀을 붙잡으면 어제까지 나를 짓누르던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붙잡음으로써 나를 억누르고 있던 근심과 두려움과 공포가 화평과 희락과 소망으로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믿음을 굳건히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셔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근심이 기쁨으로 변하고 두려움이 소망으로 바꾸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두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근심과 염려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가? 우리가 믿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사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내게 옛사람, 나의 옛사람, 내가 옛사람이 아니라 새사람이 됐다는 그걸 자꾸 잊고 옛사람을 자꾸 떠올리는 거예요. 옛사람을. 사탄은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는 걸 무지하게 싫어합니다. 우리가 은혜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존귀하게 되는 걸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늘 예수 믿는 사람이 새롭게 된 것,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 그걸로 사는 게 아니라 그걸 자꾸 까먹게 하고 예전에 못 살았던 것, 잘못했던 것, 실수했던 것, 옛사람을 떠올리게 자꾸 유혹하는 거예요. 어느 교회에 교회학교 선생님도 하시고 아주 성실하게 봉사하는 귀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 귀한 자매가 이제 결혼할 때가 되어서 신앙이 좋은 형제를 만나서 이제 결혼을 준비하다가 목사님께 상담을 했습니다. 상담 내용이 뭐였냐면, 이 자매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학교를 준비하는 그때에 아버지가 사업이 완전히 망해서 집안이 뭐 풍비박산이 냈답니다.
사업은 망했습니다. 빚쟁이들은 날마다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뭐 보통 잘 지낼 수 있겠어요? 싸우고 그러다가 결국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게 됩니다. 사업은 망했죠. 가정은 풍비박산이에요. 부모님은 이혼했죠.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 이제 못 갑니다. 그때 이제 잘 견뎌냈어야 되는데 이분이 그때 받은 그 충격과 상처가 너무 커서 가출을 했습니다. 가출을 했는데 가출하면 꼭 그런 나쁜 놈을 만나요. 악하고 나쁜 놈을 만나서 그 나쁜 놈에 걸려갖고 오 개월 동안 동거를 하면서 시달림을 당합니다. 오 개월 동안 시달림을 당하다가 도저히 그렇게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도망쳐 나와서 다시 일을 하기 시작하고 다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서 이제는 아주 신앙이 좋은 견실한 청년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형제를 만나서 결혼하려고 보니까 자기가 예전에 지은 그 죄가 자꾸 생각이 나더래요. 그래서 이거를 얘기를 하지 않고 결혼을 하자니 하나님과 그 사람에게 죄를 짓는 것 같고 하나님이 벌하실 것 같고, 그래서 얘기를 다 하자니 이 형제가 이제 결혼을 취소할 것 같고, 그래서 근심으로 가지고 목사님께 가서 상담을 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자매가 결혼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자기의 죄를 평생 뉘우치며 독신으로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있습니다. 독일과 로마 뭐 전체 카톨릭에 맞서서 종교개혁을 아주 애를 쓸 때 그날도 이제 종교개혁을 외치면서 바른 복음, 바른 신앙을 위해서 아, 어떻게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잘 말할 수 있을까, 잘 전할 수 있을까 설교문을 쓰고 있었습니다. 밤잠도 자지 못하고 막 설교문을 쓰고 있는데 머리에 느낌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싹 봤더니 사단이 싹 비웃으면서 이렇게 두꺼운 책을 들고 막 비웃으면서 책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책을 보고 있나 봤더니 마틴 루터 그 자기가 삼 세 때부터 지금까지 지은 모든 죄가 기록되어 있는 그 책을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보면서 싹 비웃으면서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책에 보니까 뭐 거짓말한 거, 몰래 먹은 거, 남 속인 거, 뭐 온갖 추잡한 죄, 마음속으로 야 나가 죽어라 했던 욕한 거, 뭐 또 중학생 때 옆집 누나 보고 나쁜 생각한 거, 막 그런 죄가 다 들어있으니까 이게 너무 얼굴이 막 견딜 수 없도록 막 화끈거리고 두근거리고 죄책감이 견딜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래도 이 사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비웃으면서 야, 네 죄 좀 봐라, 하나씩 하나씩 그 책을 다 펼쳐보는 거예요. 마지막 장까지 다 넘긴 다음에 사단이 뭐라고 하냐면, 야, 네가 종교개혁을 하겠다고? 이 추잡스러운 놈아, 네 스스로나 개혁해라. 네 스스로나. 너같이 죄악 많은 놈이 무슨 종교개혁을 한다고? 너 스스로나 개혁해라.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마틴 루터가 그 죄의 부끄러움과 죄책감 때문에 심장이 무너지고 얼굴을 들 수 없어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다가 갑자기 고개를 탁 들고 마틴 루터가 외칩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나 죄인이다. 나 추잡한 놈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았음을 나는 믿노라. 그렇게 외치고 그 앞에 있는 잉크병을 던져버렸어요. 잉크병이 벽에 꽉 착 날아가서 깨지면서 잉크 착. 그 지금도 마틴 루터 생가에 가면 벽에 보면 잉크벽 이렇게 잉크가 착 이렇게 되는 자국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죠. 추잡합니다. 죄인이었을 뿐만 아니라 아마 살면서 계속 죄를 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가 이미 지은 죄, 오늘 지은 죄, 앞으로 우리가 지을 죄, 그 모든 것을 충분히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여 엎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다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제가 준비해달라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에 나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늘 이 확신이 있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심할 필요 없습니다. 이 자매가 자기의 죄 때문에 근심하고 있는데 어떻게 결혼하면 벌받을까 두려움하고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완전히 용서하여 주셨고 우리를 만왕의 왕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삼 감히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그 정죄함으로부터 자유로워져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여 기쁨과 소망 가지고 살아가도 삶이 부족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칼이랴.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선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근심하게 만드는 일이 있습니까? 두려워하게 하는 과거의 일들이 있습니까? 이 말씀을 붙드시는 성도님들마다 지나간 일들에 대한 그 모든 근심과 염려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로워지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과 소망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가 믿음을 갖고 확신이 있어도 근심과 염려와 불안의 삶을 사는 이유 중 하나, 아마 이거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우리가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만 집중해야 되는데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의 사건 한번 볼까요? 이십팔 절 베드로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이십구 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어떤 이제 상황이냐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람과 물결이 일어나서 배가 위기를 맞았어요. 그래서 아, 다 죽게 되었다. 그런데 그걸 아시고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건져내려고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왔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영안이 아직 어두울 때라서 예수님인지 모르고 아, 유령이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바다와 바람과 이런 모든 걸 잠잠하게 만드시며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이때 그 제자 중에 믿음이 뭐 좋은 건지 성격이 급한 건지 모르겠는데 베드로가 물 위를 걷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수님, 저에게도 명하여 주셔서 저도 물 위로 걷게 해주세요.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제외하고 인류 역사상 그 전에도 후에도 사람이 물 위를 걸은 건 이때가 처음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이 사람 말고는 물 위를 걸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물 위를 걸었는데 베드로가 주님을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삼십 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주님만 바라보고 걸어갔으면 계속 걸었을 텐데 그 옆에 있는 바람과 물결을 보니까 시선을 잃어버리니까 무서워서 물에 빠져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믿는 것은 무엇냐면 믿는 것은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는 것은 주님의 말씀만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중하여 주님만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는 물러가고 근심은 없어지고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보지 않고 문제를 보고 상황을 보고 환경을 보면 그럼 근심이 생기고 염려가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죠. 예배 나와서 말씀을 들었어도 세상에 나가면 두려움과 근심이 있는 건 이 들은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지 않았고 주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주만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만, 주의 말씀만 집중해서 바라보시고 주님만 바라보셔서 여러분의 삶에서 그 염려가 사라지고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긍정적 사고방식, 적극적 사고방식이라는 책을 쓰신 노만 빈센트 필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이제 후두염에 걸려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이비인후과에 가서 치료를 받고 약을 받았어요. 그래서 약을 다 먹을 때가 되면 낫겠지 했는데 약을 다 먹어도 안 나는 거예요. 다시 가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또 치료를 받고 약을 받아왔습니다. 두 번째 약을 다 먹게 됐는데 그래도 또 안 나는 거예요. 세 번째 갔습니다. 이제 의사 선생님이 묻는 겁니다. 목사님, 요즘 무슨 근심거리가 있으세요? 걱정거리가 있으세요? 왜냐하면 사람이 신경을 많이 쓰고 걱정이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면역력이 약해져서 이 병이 잘 안 낫습니다. 목사님 대답하기를, 하, 제가 무슨 걱정거리가 있겠습니까? 제게 단 하나의 걱정거리가 있다면 그것은 설교가 고민입니다. 그런 거예요. 설교를 쓰는 게 너무 새롭게 쓰는 게 너무나 쉽지 않고 하, 성도님들이 이 설교의 은혜를 받을까 늘 고민이고 걱정돼서 제가 그래서 골골댑니다. 그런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목사님, 목사님께서 쓰신 책을 보세요. 목사님께서 그 책에다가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시라고 그렇게 말씀해 놓고는 목사님 왜 문제를 바라보고 계세요? 목사님 왜 설교 잘하는 데 집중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런 거예요. 목사님이라 예수, 병원 선생님이 목사님에게 도리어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그리고 이 목사님이 듣고, 아, 내가 써놓고도 그렇게 살지 못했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설교 잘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내가 먼저 은혜 받으려고 집중했더니 설교도 은혜로워지고 성도님도 은혜 받고 교회가 더 은혜로워졌다. 그런 고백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속에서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기로 결정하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주님만 바라보기로 결정하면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인생의 어떤 순간 속에서도 문제의 시선이 쏠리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시기로, 주님께 집중하시기로 여러분 결정하셔서 여러분 인생의 모든 근심이 기쁨으로, 두려움이 소망으로 바꿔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